서중석의 현대사 이야기 13 파트 1. 12권에서는 유신 쿠데타 이후의 반유신 민주화 운동과 다양한 사건들을 중심으로 살펴보았다. 민주화 운동을 간첩 사건으로 가공하고 야당을 무력하게 만들고 언론을 탄압한 내용을 다루었다. 13권에서는 유신 정권 시기의 전 국가의 병영화에 대해 살펴본다. 전 국가의 병영화, 첫 번째 마당. 흔들리는 유신 체제를 구원한 건 인도차이나 사태와 중동 건설 특수였다. 유신 체제는 성립부터 몰락의 순간까지 오로지 힘만을 내세워 특정한 체제를 계속 유지하려고 했다. 유신 체제에 저항하는 움직임이 연이어 나타나자 박정희 정권은 사법살인을 비롯한 무리수를 거듭 뒀지만 그것만으로 유신 체제를 지키지는 쉽지 않았다. 그런데 뜻밖에도 구원자가 나타났다. 박정희 1인 독재 권력은 인도차이나 사태와 중동 건설 특수에 의해 구원을 받았다. 1975년 인도차이나 사태가 일어나자 박정희는 과거 어느 때보다도 총력 안보 체제 주축에 총력을 기울였다. 사대 전시 입법과 학도호국단, 반상회 등을 통해 기민하게 학원의 병영화뿐 아니라 전 사회, 국가의 병영화를 이뤄냈다. 그와 함께 긴급조치 9호를 선포해 국민들의 입을 철저히 봉쇄했고 5.21 영수회담 등 야당 회유, 분열 공작을 통해 야당을 무력화했다. 또한 끊임없는 남침 주장, 전 국민적인 간첩 신고운동, 이승복 동상의 전국화 등 전체주의 방식의 반공운동을 대대적으로 전개했다. 유신 권력은 75년 11월, 12월에 걸쳐 제1교포 유학생 간첩 만들기로 75년의 총력 안보 체제 구축, 반공운동을 마무리했다. 그리고 그해 6월부터 있었던 금지곡, 대마초 사건으로 상징되는 가요 대학살 등에 의한 문화계 압박도 국민 옥죄기의 하나였다. 이런 상황에 1975년부터 본격화된 중동 건설 특수는 1976에서 1977년에 대단한 경제 호황을 불러오는 데 기여했다. 중동 건설 특수가 중화학 공업 건설 촉진, 부동산 투기 붐으로 연결되고 수출도 큰 폭으로 늘어나면서 그렇게 된 것이다. 이것은 유신 체제를 안정적으로 떠받치는 기반이 됐다. 이러한 총력 안보 체제, 국가의 병영화와 경제 호황으로 반유신 민주화 운동은 별다른 관심을 끌지 못하고 고립됐다. 1975년 4월에 들어와 인도차이나 3국 상황은 결정적인 국면에 들어섰다. 4월 17일 캄보디아에서 크메르루즈가 프놈펜에 들어갔다. 4월 30일에는 베트남의 사이공이 공산주의자들에 의해 함락됐다.
라오스도 파테트라오가 장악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세 나라가 공산화되는 사태가 벌어진다. 유신 정권이 조종한 것이 대부분인 것들이지만 이런 상황에서 국내에선 엄청난 규모의 안보 궐기 대회들이 열리게 된다. 국내의 안보 궐기 대회 등이 열리게 된 배경 중에 하나로 김일성의 중국 발언도 꼽을 수 있다. 1975년 4월 18일 김일성이 14년 만에 중국을 공식 방문하여 만약 남조선에서 혁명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단일 민족이면서 같은 민족으로서 팔짱을 끼고 있지 않고 남조선 인민을 적극 돕겠다고 말했다. 그렇지만 따지고 보면 남한에서 혁명이 일어날 가능성은 전혀 없었고 북한이 그런 식으로 뭔가 하려고 하는 걸 중국이 도우려 하는 모습도 전혀 보이지 않았다. 그렇지만 적잖은 사람들이 인도차이나 사태에 상당한 두려움을 느끼면서 유신 정권의 총력 안보 운동에 적극 호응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박정희는 1973년 김대중 납치 사건 때부터 국내외에서 비난을 받으며 어려운 국면에 직면했었지만 인도차이나 사태라는 것을 통해 기회를 잡게 된다. 또한 이 시기에 땅굴이 연이어 발견된 것도 박정희를 돕게 된다. 사이공이 공산군에 의해 함락되기 전날인 1975년 4월 29일 박정희는 특별 담화를 발표했다. 이 발표는 TV와 라디오로 45분이나 전국에 중계됐다. 박정희는 김일성은 남조선 혁명을 위해 전쟁도 불사하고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모든 준비를 갖추었다고 호언했다고 주장했다. 이어 박정희는 모두 죽을 각오로 싸울 자세를 갖추어야 하며 자신도 650만 시민과 함께 끝까지 서울을 사수할 것이라고 공언했다. 그러면서 중요한 지침을 제시했다. 반국가적 행위를 하거나 국론을 분열시켜 총화에 배치되는 행위 및 유언비어를 유포하는 행위는 적을 이롭게 하는 것이므로 이것을 가차없이 배격해야 한다는 지침이었다. 이 말의 의미는 반유신 민주화 운동을 국론을 분열시키는 행위로 보고 반유신 민주화 운동을 철저히 처단해야 한다는 의미였다. 49 특별 담화가 나오면서 엄청난 폭풍이 불어닥쳤다. 휴일 없는 총력 안보 궐기 대회, 내대 전시 입법과 학도호국단, 반상회, 극단적인 반공운동, 긴급조치 9호 발동, 야당의 무력화와 체제 내 안주, 공연활동 정화 방안에 의한 세 차에 걸친 금지곡 선정과 대마초 사건에 의한 연예인 대거 구속, 두 차례에 걸친 제1교포 유학생의 간첩단 사건 발표 등 사회 국가의 병영화로 돌진했다. 전국에서 안보 궐기 대회가 일고 있을 때 박정희는 긴급조치 9호를 5월 13일에 선포했다. 그리고 유신 정권은 유명한 내대 전시 입법이라는 것을 통과시킨다. 전 국가의 병영화, 두 번째 마당. 내대 전시 입법, 학도호국단, 반상회.
총력 안보 내세워 병영, 감시 사회 구축. 시기적으로 공산화에 대한 공포심을 이용하여 인도차이나 사태 이후에 안보 바람이 거세게 불면서 1975년 5월 긴급조치 9호가 선포되고 그런 속에서 내대 전시 입법이 이루어지는데 내대 전시 입법은 민방위법, 사회안전법, 방위세법 그리고 교육관계법 개정 법안이다. 재판 없이 계속 가둔 사회안전법. 사회안전법이라는 건 반공법, 국가보안법 위반자들이 출옥 후 보안 처분을 받도록 한 것으로 2년 단위로 계속 보안 처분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문제가 심각하다고 공안 당국이 생각하는 사람에 대해서는 보안 감호 처분을 할 수 있었다. 보안 감호소에서 형기를 마친 사람을 사회안전법의 이름으로 다시 수감 생활을 하게 만들 수 있었다. 방위세법은 국방력 강화를 위해 세금을 부과한 세법이다. 또한 교육관계법 개정이 내대 전시 입법에 들어갔느냐 하면 그것은 대학 교수 재임용 문제였다. 이른바 문제 교수들을 추출하기 위해서였다. 긴급조치 9호를 발표한 후 박정희는 고등학교와 대학교의 학생회를 해산시키고 98개 대학 총장, 학장을 소집해 학도호국단을 결성하고 중대장까지는 학도호국단장인 학교장이 임명하도록 했다. 각 학교의 총장, 학장은 사단장 격인 학도호국단장이 됐고 학생 대표는 연대장이 되었다. 그리고 학내에 상담 지도관실을 설치해 학생들의 거동을 철저히 감독, 감시했고 대학은 중앙정보부 학원팀, 치안국, 관할시경, 관할경찰서, 문교부, 대학의 학생 지도사들의 사찰 대상이 됐다. 각 기관에서 파견된 기관원들은 학내에 상주하면서 학내 시위 정보를 입수하여 사전에 차단하거나 초기 단계에서 진압하는 임무를 부여받았다. 이렇게 학원의 병영체제가 이루어졌다. 그리고 1976년에 반상회 제도를 만들었는데 매월 25일을 반상회의 날로 정하고 주민들을 모이게 하여 국정을 홍보하고 지역 주민들을 감시했다. 반상회에서 주민들에게 교육한 것들은 수상한 사람을 신고하는 요령 같은 것부터 유언비어 신고 의무화, 불순한 언동 금지 같은 것을 다루고 교육하고 홍보하는 장이었다. 이렇게 유신 정권은 주민들이 서로 감시하게 만들었다. 전 국가의 병영화, 세 번째 마당. 이승복의 비극 활용해 아이들에게 증오심을 불어넣다. 인도차이나 사태 이후 박정희는 총력 안보 체제 다지기에 총력을 기울였다. 특히 북괴의 도발과 함께 학살 만행이라는 것이 강조됐다. 1975년 6월 25일에 박정희는 6.25 특별 담화를 발표한다.
그 담화에서 북한 공산 침략의 야만성을 강조하고 북한이 우리를 동포로 생각했다면 어떻게 수백만의 무고한 동포를 대량 학살하는 만행을 저지를 수 있었겠느냐고 했다. 1970년대 중후반의 초, 중, 고등학교에는 복도나 교실 여러 곳에서 북괴의 학살 만행이 굉장히 강조됐다. 1970년대 반공운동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 바로 1968년 12월 강원도 평창에서 어린 나이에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난 이승복이다. 1969년 1월 신년사에서 박정희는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하다가 무참하게 죽어간 평창 지방의 10세 소년의 그 애절하고도 측은한 모습이 우리 3천만 국민들 가슴속에 철천지 원한의 못을 박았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이승복 관련 활동이 여러가지 나타나게 된다. 1969년 6월 라는 실기가 발행되어 전국 학교에 무료 배포됐다. 또한 만화가 고우영이 그린 컬러 만화책도 국가 주도 아래 80만 부를 인쇄해 무료로 배포했다. 1970년대 초등학교 6학년 2학기 바른생활 교과서에 이승복에 대한 내용이 나온다. 승복아, 우리가 커서 기어이 너의 원수를 갚아주마 라고 되어 있다. 1975년에는 평창에 이승복 반공관, 이승복 동상이 건립되고 1970년 서울 강남국민학교에도 이승복 동상이 세워졌다. 이처럼 1970년대에는 이승복을 통한 반공교육운동이 대대적으로 벌어졌다. 전 국가의 병영화, 네 번째 마당. 북한은 사람 사는 곳이 아니다. 유신 시기의 반공운동은 초, 중, 고교육 같은 것을 넘어 모든 부분에 걸쳐 일어났고 반상회 같은 것도 반공교육의 중요한 장으로 활용했다. 1970년대 되는 반상회의 주요 임무 중 하나가 반공 캠페인이었다. TV와 라디오 같은 것을 통한 반공운동도 대단했다. 라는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김삿갓이 북한을 여행하며 북한의 실상을 비판한다는 가상 설정으로 만든 반공 드라마였는데 이걸 듣는 사람이 많았다. 이 방송은 유신 정권이 무너진 후에도 아주 오랫동안 지속됐다. 그리고 동아방송에서 1970년대에 내보낸 대공수사 드라마도 1000회 넘게 전파를 타며 세간의 관심을 모았다. TV에서도 반공 프로그램을 많이 방송했다. 1964년 11월부터 이라는 반공 드라마를 방영했고 10년 넘게 방영했다. 이런 반공 드라마는 KBS뿐만 아니라 MBC, 동양방송, TBC에서도 방영했다.
반공을 전면에 내세운 이런 프로그램들뿐만 아니라 인기 연속극이나 코미디 등 다른 여러 장르에서도 반공이 끊임없이 강조됐다. 이런 식으로 반공 교육과 선전이 한국 사회에 끼친 영향으로 많은 사람들은 절대 북한과는 어떤 대화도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지배적으로 가지게 된다. 그 결과 오늘날의 남북 관계, 한반도 평화 문제에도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 전 국가의 병영화, 다섯 번째 마당. 간특하게 집대성한 긴급조치 9호. 민초들도 주요 표적이었다. 1975년 총력 안보 궐기 대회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인 5월 13일, 박정희는 긴급조치 9호를 선포했다. 이는 반유신 민주화 운동이 없을 때 선포됐다는 점에서 이전의 긴급조치와 차이가 있다. 긴급조치 1호는 1973년 말 유신 헌법 개정 운동이 고조되자 1974년 1월에 선포됐다. 긴급조치 4호는 학생들이 일제히 반유신 투쟁을 벌이려 한 시점에 맞춰 발동됐다. 긴급조치 7호는 고려대에서 시위가 벌어지자 선포됐다. 그렇지만 긴급조치 9호는 그러한 활동이 없고 총화 단결로 유신 체제를 지지한다는 운동이 거세게 벌어질 때 선포됐다. 중요한 점은 긴급조치 9호는 1호나 4호와는 다르게 반유신 유신 헌법 반대 운동만을 표적으로 삼지 않았다. 유신 체제뿐만 아니라 박정희 정권을 비난하고 불평불만을 얘기해도 걸리게 돼 있었다. 또한 긴급조치 9호는 반유신 민주화 운동 세력을 일반 사람들로부터 격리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반유신 활동을 일반 국민이 전혀 알 수 없도록 언론 등을 효율적으로 통제했다. 긴급조치 9호는 첫머리에 유언비어 날조, 유포, 사실 왜곡 전파 행위를 금지한다고 나온다. 다음으로는 다양한 수단을 통해 헌법을 부정, 반대, 왜곡 또는 비방하는 행위, 헌법 개정이나 폐지를 주장, 청원, 선전 또는 선동하는 행위를 일절 금한다고 규정했다. 그리고 이를 위반한 내용을 방송, 보도, 기타 방법으로 전파하는 행위도 금지했다. 그리고 5항에 가서 다시 방송, 보도, 제작, 판매 또는 배포를 금지하고 이를 위반하면 그 사업체나 단체의 승인, 등록, 인가, 허가 또는 면허를 취소하는 조치를 취할 수 있다고 명시했다. 또한 국회의원이 국회에서 직무상 한 발언이 긴급조치 9호에 저촉될 경우 그것을 방송, 보고, 기타 방법으로 전파하면 처벌받는다고 규정했다. 그리고 다른 긴급조치와 마찬가지로 위반자는 영장 없이 체포한다고 돼 있다. 긴급조치 9호는 모든 국민을 표적으로 삼았다. 특히 유언비어 날조라고 돼 있는 그 부분을 보면 모든 사람의 대화가 다 해당될 수 있었다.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에서 1974년부터 1979년까지 있었던 긴급조치 1호에서 9호까지 위반한 사건 판결문 1412건을 분석해 2007년에 발표했다. 1412건의 48%가 국민들의 일상적 발언을 유언비어 유포라는 명목으로 처벌한 것으로 나와 있다. 그러니까 전체의 거의 절반이 어디서 발언 한 번 한 것이 문제가 돼서 유언비어를 퍼뜨렸다는 명목으로 처벌된 것이다. 1412건 중에서 1289건이 긴급조치 9호 위반과 관련된 것이다. 그리고 1976년에 긴급조치 9호 위반으로 221명이 재판을 받았는데 무죄 선고를 받은 건 단 한 명뿐이었다. 긴급조치 위반 사례를 보면 당시 어떤 방식으로 국민이 통제받고 감시를 당했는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74년에 한 사람이 현 정권이 무너지는 징조를 보인다고 말했다가 신고를 당해 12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다. 속초의 한 다방에서 친구들에게 물가를 잡는다더니 물가가 더 오르고 있다고 말한 사람은 징역 5년을 선고받았다. 설교 때문에 신고당한 목사도 있었다. 박 정권이 인권 탄압을 지속하고 농민과 근로자들을 억압한다고 설교한 목사는 신고를 당해 징역형 6년을 받았다. 충남대의 한 학생은 애인에게 보낸 편지에 긴급조치 때문에 학생에 대한 감시가 시작되었다고 썼는데 애인에게 도착하기 전에 검열에 걸려들었다. 그래서 이 시대에는 다방에 가서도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웠다. 다방에 별의별 사람이 다 왔고 거기에는 프락치들도 있었기 때문이다. 국회의원도 예외는 없었다. 어느 누구든 트집을 잡아 징역형을 선고할 수 있는 시대였다. 전 국가의 병영화, 여섯 번째 마당. 박정희 라이벌 장준하는 왜 의문의 죽음을 맞아야 했나? 긴급조치 9호의 정면으로 대항하고 나선 학생운동이 서울대에서 일어나게 된다. 김상진 의사의 죽음을 어떻게 헛되이 할 수 있느냐고 하면서 시위를 벌이게 된다. 1975년 5월 22일에 일어난 시위인데 다들 오둘둘 시위라고 부른다. 이 시위에 1000여 명의 학생이 모였고 경찰 병력이 이보다 많이 모여서 시위대를 순식간에 검거했다. 5.22 시위 이후 1975년에는 거의 시위가 없었고 1976년에 가서도 몇 개의 중요한 시위가 있었을 뿐 큰 시위가 일어나지는 못했다. 그리고 1977년 10월에 가서야 드디어 서울대, 연세대에서 규모가 큰 시위가 일어나기 시작했다. 1975년 8월 17일 장준하가 경기도 포천군 약사봉에서 변사체로 발견됐다. 유신체제 반대의 상징적 인물이던 그는 죽은 상태도 이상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의혹을 품게 됐고 진상을 규명하기 위한 활동이 오랫동안 계속됐다.
의문사진상규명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장준하 사체는 약사봉 절벽 아래 모로 누워 있었는데 귀 뒷부분 급소의 함몰 골절 외에는 외견상 손상을 발견할 수 없었다. 의복에도 암벽에서 미끄러지거나 긁힌 흔적이 전혀 없었고 사체 주변에 깨지기 쉬운 안경이라든가 보온병 같은 것이 깨지거나 긁힌 흔적도 없었다. 결론적으로 진상규명 불능 결정을 내렸으나 관계자들을 조사하여 본 바 당시 정부가 발표한 것과 같은 취지의 단순 추락사는 아닐 것으로 판단된다고 밝혔다. 전 국가의 병영화, 일곱 번째 마당. 재야의 반유신 운동 중 최대 규모였던 3.1 민주구국선언 사건. 1975년 인도차이나 사태를 계기로 박정희가 유신 독재를 강화하면서 민주화 운동을 펴기가 쉽지 않았다. 그런 상황에서도 1976년 3.1절에 민주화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3월 1일 명동성당에서 700여 명의 신구 교회 관계 인사 및 신자가 참석한 가운데 3.1절 기념 미사가 열렸다. 마무리 기도 형식으로 서울여대 이우정 교수가 윤보선, 함석헌, 정일영, 김대중, 윤반웅, 안병무, 이문영, 서남동, 문동환, 이우정 등 10명이 서명한 3.1 민주구국선언을 낭독했다. 독재 아래 인권이 유린되고 자유를 박탈당하고 있으며 민족의 목적의식과 방향감각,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을 잃고 총파국을 향해 한 걸음씩 다가서고 있다고 선언했다. 이 선언을 문익환, 김대중이 이끌어갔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장준하가 죽은 뒤 문익환이 본격적으로 민주화 운동 전면에 나섰다. 유신 정권은 이걸 정부 전복 기도로 몰아갔다. 서정각 서울지검 검사장은 긴급조치 9호 위반 혐의로 18명을 입건했다. 12월 29일 항소심 판결에서 윤보선, 함석헌, 김대중, 문익환은 징역 5년, 다른 사람들은 그 아래 징역 처분을 받았다. 이 사건은 야당 지도자, 전직 대통령 등의 유명 인사가 일으킨 사건이므로 사회의 주목을 크게 받는 게 당연했을 것이지만 이 사건에 대해 처음에는 한 줄도 보도되지 않았다. 정부가 3월 10일 발표하자 그제야 보고했는데 조선일보처럼 훈계하거나 비난하는 보도가 많았다. 긴급조치 9호 시대는 완전히 깜깜이 시대, 그야말로 암흑시대였기 때문에 세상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대다수는 전혀 몰랐다. 제일 기가 막힌 것이 바로 1979년 부마항쟁이다. 부마항쟁이 그렇게 크게 일어나면서 부산의 계엄, 마산의 위수령까지 선포되지만 부산과 마산을 제외한 다른 지역 사람들은 그곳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신문에서 한 줄도 읽을 수 없었다.
보도가 일정 금지되었기 때문이다. 긴급조치 9호는 반유신 세력과 세상을 완전히 격리시킨 조치였다.